답입니다. 차단이. 어. 차단이 답입니다. 아, 진짜로요. 아, 게임 안 해, 새끼야, 지금. 차단이 내가 보기엔 답이에요, 진짜로. 아, 어지간히 해야지, 씨. 자, 뭐 했지? 잠깐만 기다려봐. 에이스 게임에서. 챔피언 요즘 뭐 mid 오피 챔피언 뭐 있어요? 요즘 카시오페아 많이 하는데, 카시. 카시. 카시오페아 잠깐만요. 카시오페아를 존나 많이 하더라고. 챔피언 중에서 카시라. 조가스는 할 줄 알고. 아지르요? 카시나 한번 들어가가지고 한번 씨발 스킬 샷이나 좀 알아볼까. 니들은 비번 어떻게 알고 들어왔냐? 아, 뭐야, 애들 어떻게 알고 들어오는 거야? 비번 어떻게 알고 들어오는 거야, 이거. 아, 존나 막 썼는데 이거 어떻게 알고 들어왔어?
날 막을 해독제는 없을걸?
아, 형 힘내세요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뭘, 아, 괜찮아요. 뭐 이런 거 가지고 하루 이틀도 아니고. 아, 스킬이나 좀 알아보려고. 아, 요즘 카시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 카시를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 애들이. 카시 좀, 카서스도 좀 괜찮을 것 같고, 카서스 같은 거. 확실히 이제 같은 스킬 같은 거 예전만큼 막, 솔직히 말해서 예전에 비해서 보빙, 이 무빙 수준이 많이 늘었기 때문에.
자, 꼭두각시 인형들을 조종해볼까?
야, 이거 조싸기더라, 이거 진짜로. 이거 따라가면서 이거 때리면 답도 안 나오더라. 아, 이거 오백 정도 싸면 이게 족빠지는 거구만.
간절히 원하는 게 있어? 원하게.
독가, 이거 독침이 조싸기야, 이게. 이거, 이거, 이건가? 뭐 이거 맞고 독침 세대 맞으면 그냥 뭐 가던데요?
소환사의
반피도 넘어가요, 여러분. 딸피 돼요.
환영합니다.
내가 뭘 줄 수 있을지 생각해봐.
야, 사고도 넘네. 그러니까 이거, 이거 못 맞추면 답도 없긴 하는 건데, 이거 물론 이걸 어떻게 한번 얻어 걸리면 삼 타 맞는 거 아니요. 뿌렸는데 얻어 걸렸다. 그냥 독침 맞고 씨발 반피 나가는겨. 제이스 같은 건 답도 안 나오겠더라. 제이스. 자, 어리버리한 미드 막 A, 에이디 챔프 같은 거 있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런 거는 씨발 숨도 못 쉬. 궁까지 맞아봐. 그냥 궁 맞으면 그냥 솔킬이죠. 바로 그냥 면상에 대고 궁 맞으면은 그냥 이거 막 스턴 맞고 이거 두 개 다쳐 맞고 독침 세 방 빠이루.
침착.
아, 진짜 이거 답도 없어. 뭐라고? 카시독 아니더라도 티모나 신지드 같은 독에도 있을 수 있어? 개사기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야, 스킬 쓰면 이거 생기는 거죠? 스택 생기는 거죠?
모든 문제엔 기회가 도사리고 있지.
오. 신지드랑 호흡 좋아요? 신지드가 방귀 삐르면 이거 계속 때린다는 소리 아니에요? 답도, 이거 풀, 풀로 되면 한 삼 초마다 한 번씩 쏜다는 소리인데.
적들을 가까이, 난 더
야, 봇 어딨냐? 카서스 봇. 아, 봇으로 갔냐?
조심해. 나 물어.
아, 이거 뭐 데미지가 있는 게 아니네요. 이 독치에 뭐 데미지가 있거나 순간적으로 엄청난 데미지가 있거나 그러진 않네, 이게. 그러니까 예를 찍스의 Q 뭐 이런 것처럼 서서히 뭐 데미지가 다는 뭐, 야, 서서히 데미지가 다는 그런 거네요.
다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폭파 데미지가 아닌 약간 서서히 데미지가 다는 뭐 이런, 어,
감히 내게 등 돌리지 마.
어, 더블 Q가 뭐야 이거? 독을 풀어놓습니다. 독구름 속의 적들은 중독되어 삼 초에 걸쳐서 마피에 입습니다. 아, 적 챔피언을 이걸 맞추면 이속이 빨라진다. 오, 존나 좋네. 어, 이거 잠깐만요. 이게 W는 카시오페아가 독구름을 풀면 칠 초에 걸쳐 구름이 커집니다. 구름 속의 적들은 이 초 동안 중독이 되어 초당 십 플러스 이의 마피아를 입고 이동 속도가 느려집니다. 오,
척추가 없다고? 필요 없어.
무조건 이 선마겠지. 이게 좀 독댐이 좀 세네, Q보다. 기분 탓인가요?
우아하게 죽어라.
음. 그냥 E를 때리면은 한 번밖에 못 쏘는데 독 맞은 새끼한테는 삼 탄을 쓸 수가 있다.
폭력은 늘 난장.
그냥은 한 번밖에 못 쏘고 독 맞은 새끼한테 세 번을 쏠 수 있다. 어, 하나. 오,
살짝만
씨발 존나 오피네. 존나 좋네. 아, 최대 다섯 번까지 가능해? 인생 챔프 될 것 같네 진짜로. 음. 카시오페아 대상에게 오십오 마피를 입히고 쌍둥이로 대상을 처치할 경우 이거를 또 막타를 치면 또 좆되는 거네.
수많은 전쟁이 작은 속삭임 하나로 시작되지.
인생 챔이네. 어.
마나 회복하고 최대 마나에. 아이씨. 궁, 궁이 뭐지? 그러면 육 레벨 다 찍어보자 일단은.
마지막 한 방이면 완벽.
그래서 많이 하네. 야, 독, 이거 나도 이거 맞아봐서 알지만은 이, 이 여러분들 이거 있죠? 송곳니 삼 타. 이게 족고통입니다 진짜로 여러분들 진짜로. 아니 뭐 오리아나 같은 걸로 걸렸을 때 이런 새끼들 독 맞고 삼 타 맞으면 답도 안 나와.
이리 와서 내
아이씨, 이렇게. 이거 미니언한테도 돼요 이거?
독살을 곤란해.
챔프한테만인가? 모든 적에게? 개수, 개수 자체는 Q가 훨씬 센데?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
Q가 세? 오늘 카서스 카시 같은 거 많이 하겠네.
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이거 스택은 어떻게 쌓는 거야 이거 스택은? 그러니까 상대 챔피언한테 이거 독을 맞춰야 되는 거예요? 이 스택 쌓는 거는? 아, 이건 알아서 쌓이는 거야?
모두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
너무 신경 안 쓸 필요, 너무 신경 쓸 필요가 없죠 이거는. 어. 너무 신경 쓰지 마 이거는. 신경 쓸 그런 부분이 아니냐? 이거 언젠간 다 싸냐?
날 떨쳐내기 힘들걸?
언젠간? 언젠가 중이 아니라. 잠깐만요. 집에 가 도라닝 한 다음에 한번 카서스 한번 잡고 나갈게요.
같던 사라지진 않아. 보니까 좋아? 비밀은 칼날보다 날카로워.
씨발람 존나 도망가네. 씨. 뒷모습 되면 스턴 안 먹잖아. 너 도망칠 수 없어 이 씨발. 아, 존나 도망가네. 아씨. 이리와.
발밑 조심해.
공 맞추고 하나. 와, 이거 존나 세네. 이게 말도 안 되긴 하네요 데미지가. 원래 여러분 스킬 푸시 다 맞춘다고 이게 원콤이 나는 것도 아닌데 이게 세긴 존나 세네. 이러니까 막 이지훈이 막 씨발 면상궁 맞춰버리고 그냥 따라가서 조지는 거구나.
아이, 게임 할 때 빨리 하면 되지. 스마트키도 아닌데 지금 뭐, 씨. 아, 이렇게 하는 거구만. 야, 그러면 순간 폭딜 넣을 때 Q를 맞추고, Q를 맞추고 독침 날리는 게 낫냐? 면상궁 맞히고 Q 날리고 독침 막 존나 날리면서 그 다음에 독침 맞추고 또 W 맞춰서 또 이런 식으로. 어, 궁 맞추고 Q E E E 그 다음 W E E E 뭐 이런 식으로. 오.
조심해. 나 무.
하긴 궁 맞추면은 거의 이 초 기절이면은 이 초 동안 뭐 굳이 슬로우가 필요 없으니까 그 다음에 맞춰도 충분하니까. 아, 씨발, 솔킬 따이겠다 이러다. 씨.
그러니까 좋아?
야, 새끼야. 오지마, 이씨. 질것 같아.
곧 돌아올게.
질 것 같아. 진홍고까지 있어가 질 것 같아요.
잠깐만 기다려. 발밑 조심해.
아, 이거 씨, 카시 이거 괜찮네. 많이 하는 이유가 있네요. 카시 카서스. 카서스도 괜찮지. 음.
내가 뭘 줄 수 있을지 생각해봐.
카시, 형 카시 할 거면 궁 전멸 연습하세요. 아, 궁 전멸? 궁 쏘고 전멸 가가지고, 그러니까 자르반 기창, 기창 전멸 같은 거 말하는 거죠? 기창 Q 전멸. 궁 전멸 한번 해볼게요.
척추가 없다고?
궁 전멸.
필요 없어. 유연하다고? 그럼. 내 품을 잊을 수.
아, 씨발이야. 넌 뒤졌다. 궁 전멸 갑니다.
간절히 원하는 게 있어? 원하게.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라는 거죠, 이거? 어, 궁전멸.
이용하거나 당하거나 그게 세상 이치지.
어, 궁전멸, 궁전멸. 궁 쏘고 전멸로 딱 면상에 대고 딱 쏴버리면은 거의 이지훈급 스킬이에요.
적들을 가까이.
이렇게 하는 거구만. 음. 괜찮네요, 챔프. 라인 클리어도 괜찮고. 야, 마나를 개 많이 돌려주는데, Q평타 치면은?
수많은 전쟁이 작은 손가락 하나로 시작.
삼십이, 이게 마나가 구십이 필요한데, 한 번 쏠 때마다 뭐야? 한 번, 뭐, 어떤 기준이야?
내가 다 알아주지.
구십이고, 막타를 치게 되면 얼마나 돌려주는 거지? Q 맞추고, 독 맞히고, 잠깐만요. 막타를 치게 되면은,
자기야, 침착해.
아, 그냥 막타 쳐보자, 그냥. 뭐야, 더 차는 거냐, 이거? 더 많이 찬 거 같은데? 기분 탓인가? 마나가 구십이 된단 말이죠?
나한테 푹 빠지셨나?
더 차네. 거의 뭐 제자리 걸음이네. 이거 뭐 사기, 이러니까 씨에스를 만들어 먹지, 카시로.
내 관심을 필요로 하는 곳이 따로 있네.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 잠깐 떠다 사라지진 않아.
한 번만 더 실험해보고 가야지. 거의 더 차, 거의 제자리 걸음이네요, 거의. 이러니까 씨발 카시로 씨에스 만들어 먹는 거구만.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
와씨.
죽어서도 날 잊지 못.
일로 오라면 온다? 아, 근데 일로 오라면 와, 진짜, 씨발. 근데 진짜 와요, 씨발. 또 말 존나 잘 들어.
독사를 건드리기 곤란해.
근데 진짜 존나 세다. 아, 진짜로. 아, 개세네요, 진짜로. 어. 아. You don't know. Uh, uh. 잠깐만요. 땡땡따당땅. 네, 과장님. 그러면 이거 어떻게 비제이들끼리 뭐 만나서 이- 미리 친추 걸어서 만나서 방 만들어가지고 서로 얘- 얘기하면서 진행하는 건가요? 아, 미리 그냥 자연스럽게 이동하면서? 예, 친추해가지고. 네. 네. 초대하는 거잖아요. 친추해가지고 초대하는 개념이에요, 이게. 예. 네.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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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don't know. 충심만 남아라. 아. 잠깐만요. 그, 롤이랑 비슷한 거 뭐 있거든요. 그거 한다는데. 등등등뜨르등등등등등등등등.
뚱뚱 뚱. 아우, 별소리. 얘들아, 형 오늘 모자 괜찮냐 이거? 보해라. Fuck you, man. 모자 존나 커. 아, 내 머리. 아씨. 아씨. 음, 좀 올렸어야 돼? 좀 올렸은 거야, 니라 이거? 이렇게, 쓰- 이렇게 쓰면 되냐? 잘 어울리냐, 얘들아, 형? 간지, 간지 좆되냐, 지금? 부배? 부배? 야이씨. 부배 형이랑 내가 좀 친하다지만은, 비주얼상으로 이게 비슷한 그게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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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오시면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오늘 우리 편이 누구냐면은, 어, 로이조, 나, 불량, 풍월량, 형, 유소나, B팀이 대정령, 머동, 엑시스 마이콜, 인간젤리, 닌겐자이라. 아, 다른 데를 나, 대, 대정령이랑 좀 예전에 본 적 있어가지고 한번 얘기나 좀 해볼라 했는데, 어. 오늘 암, 오늘 암스맨 없어. 어. 음, 오늘 암스맨 없어요. 어, 은민이 안녕. 아, 빨리 준비 안 하나, 사람들이 이거. 아, 문제 있네, 이거. 씨. 어, 얘들아, 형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면 물어봐, 이럴 때. 형이랑 친해지자. 얘들아, 혹시 형 여기 주변이 잠실이거든? 형이랑 삼겹살 먹을 사람 있냐, 얘들아? <laughs> 진짜로. 아, 진심으로 얘들아, 없냐? 아, 그래. 형 아침에 밥 먹을 것도 없는데 아침에 형이랑, 어. 음. 아, 민효 너도 잠실이냐? 아흠. 아니, 아침에 밥 먹을 게 적적하더라고. 밥 먹을 사람이 없어, 아침에. 어.
아침에 같이 밥 먹을 사람들 적적해가지고 방송 끝나면 배고프거든요. 신촌, 신촌 쪽으로, 신천 쪽으로 걸어가가지고 거기 있잖아요, 여러분들. 거기 국빈관 옆, 제 옆에 사이드 쪽으로 내려가면은, 국빈관 옆에 사이드로 내려가면 부대찌개랑 오징어 볶음이랑 하는 데 있잖아요. 뭔지 아시죠? 이 주민분들 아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음, 거기 그쪽이, 예. 국빈관 그 나이트클럽 뭐 하나 있어. 이상한데. 아재들 존나 많이 가고. 어. 확실히 사람은 진짜 많더라. 형 어제 저녁에 방송하기 전에, 그 멸망전 하기 전에 갔었단 말이야. 거기 잠실, 음, 음. 갔었는데, 아 근데 확실히, 그리고 어제, 오늘 아침이죠. 새벽에도 내가 잠깐 밥 먹으러 나갔는데, 아, 술 취한 여자애들 진짜 많아. 음, 내가 약간 지금 분위기 보느라 그랬지. 씨발, 옛날, 옛날 같았으면 바로 업고 그냥, 바로 등에다 업고 그냥 내가, 씨, 바로 그냥 집에다 바래다 줬다고 임마. 어? 경찰서에도 데려다 줬지 임마. 술 취한 애들 새끼야. 다 이상한 생각 좀 하지 마라 씨. 바로 등에다 업고 그냥 바로 씨. 아, 여러분들 반바지의 주머니가 반바지보다 길게 튀어나오는 경우 알죠? 이게 기모, 주머니가 굉장히 깊숙해가지고, 이게 굉장히 깊숙해가지고, 네, 이게 반바지 밖으로 지금 주머니가 나와요. 근데 이 반바지 주머니가 약간 때밀이 비슷한 그런 소재여가지고 굉장히 그 긁는데 좋네요. 꼬극이라든지 허극, 허벅지, 사극, 사타구니 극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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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적 부분에도 굉장히 좋아서. 아, 신추 넣어야 되는데 로이주가 오늘 이거 방파사 할 거니까 로이주한테 전화 한번 해봐. 신추 좀 달라 해야겠다. 하, 잠깐만요. 네, 봉준씨 저 보겸이에요. 예, 어떻게 밥, 밥, 예, 아, 그럼, 그러면 그 아이디 다 받으셨죠? 예, 그걸로 신추 주시면은. 네네, 네네.
비즈니스 관계. 안 친해. 어. 아, 반가워요. 밥 먹었죠?
아, 고객님, 준비하고 계시네요, 지금.
예. 네, 대기하고 있었죠. 예.
저희 팀 멤버 보였어요?
아, 예, 봤어요. 뭐, 불량형, 유수나, 그리고 또 그, 그, 유- 풍월량형.
이거 됩니까, 이거?
네?
이거 이길 수 있습니까?
예, 뭐 이기면은 근데 이거 뭐, 뭐 퀵비 걸려있더만.
아, 킥배도 줘요?
예, 뭐, 뭐 삼백 장, 육십 장씩 나눠준다는데?
어, 비제이당 육십 장이요?
예, 육십 장.
큰데?
예. 큰 거 같기도 하면서 약간 짠 거 같기도 하면서. 잠깐만요.
지리그의 아프리카 됐어.
아이고! 어, 공주라 좀 조용히 하고. 아이고, 이백 개 감사합니다.
이거 그러면 제가 나머지 초대 한 번에 친추해놓고 한 번에 초대드릴게요.
아, 존나 시끄럽네. 아이고, 이백 개 감사합니다.
이거 잠시 꺼놓고.
아, 존나 많아, 얘. 이백 개 감사합니다. 어, 네네. 아, 잠깐 뭐 좀 하느라.
네, 한 번에 초대드릴게요.
네네네. 음, 아, 뭐야, 뭐야, 씨발. 이따 초대드릴게요. 음. 음. 아, 네, 제가 그거 했죠. 그, 음소거 했어. 음소거 하고, 음소거 하고 했어요. 음. 음, 대정령이랑 같은 편 되고 싶었는데, 대정령. 음. 형, 별풍 오어 스티커. <laughs> 그래도 별풍. 알라 별풍. 어, 형, 별풍 오어 스티커. 음, 알라풍. 알라풍. 형 임마, 풍이, 그거 임마, 알라풍이지, 그래도. 일단 풍으로 하고, 어, 일단 풍이, 풍이 있어야 돼요. 우리 편 트롤 세 명 있다고요? 아마 유소나, 불량, 아마 풍월량 이렇게 세 명 말하는 걸걸요? 저랑 이제 로이조가 그나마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있다 보니까 우리 편 트롤 세 명. 솔직히 나는 이제 트롤까지는 아니야, 얘들아. 아, 좀 인정 좀 해. 솔직히 내가 골드 오 실력이냐? 어? 아, 이제는 시청자들도 인정하고 있잖아. 골드 오 실력 아니야. 내가 봐도 아니야. 어. 예전에는 진짜, 아니, 솔직히 여러분들, 예전에는 보겸이 맨날 다 브론즈라고, 막 부실, 막, 어, 뭐, 이제는 아니야. 시청자들도 인정해버리고 있어. 어, 아님 말고, 어. 어, 강화때문 안녕. 음. 빨리 랭 좀 해봐. 네 상대편 뭐라고? 네 상대편 돼서 나, 네 카시오페 하면 개 털어버리게. 나 실버다 꼬우면 들어와. 아니야, 됐어. 다음에 붙자. 어. 다음에 붙는 걸로 하자. 어. 너 그리고 나랑 겸상도 못해, 임마. 어. 아, 지금 로그인 해놓고 대기할게요. 저는 로그인, 어, 엠엑스엠 로그인 해놓고 대기하고.
로그인 해놓고 대기하고, 어, 바로 스카이프 오면 대기할게요, 저는. 이럴 때 또 여러분 또 이렇게 엠엠엑스 게임 또 일부 직전 대기하고 있는데 또 시청자분들이랑 또 이렇게, 음. 아, 살 빠진 김맘에? 야이씨. 너 김맘에 형 알아? 어.
저요.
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다들 안녕하세요.
네, 보겸님 됐고.
아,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풍형 안녕하세요. 불량형 안녕하세요. 그리고 순아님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순아님도 안녕, 안녕하시고. 네.
보겸이 안녕.
네, 안녕하세요. 네, 간만이에요, 형님.
음, 오래간만이야.
네, 형님 잘, 잘 지내시죠?
반가워. 그럼 잘 지내지.
네, 네, 아, 반갑습니다, 다들. 오늘 뭐 대정령, 대정령네랑 붙는다더니.
네, 상대편 그 대정령 모두 마이콜 어, 뭐 다 게임 인간젤리 뭐 다 게임 잘하는 분들이더라고요.
예. 아. 아, 근데 롤만, 그 인간젤리나 이제 뭐 이제 나머지 그 롤만, 마이콜은 롤만 잘, 마이콜 형은 롤만 잘하는 거고 알잖아요. 자, 재능은 없어. 로이조 알잖아. 같이 방송 많이 해봐서. 어, 잘 못해요. 그쪽 거품이야, 거품.
우리는, 우리는 롤도 못하는 게 문제지.
예, 아니, 형, 풍월량 형, 우리가 아닙니다, 형님.
<laughs> 예?
네.
<laughs> 아, 골드 가셨다면서요, 보겸님.
네, 갔죠.
아,
이제
아,
골드야?
발가락으로 찍어, 찍어 누르고 있죠, 지금. 예.
아, 가셨구나.
아, 너무 올라갔어.
완전 잘한다.
네. <laughs> 장난이에요, 형님.
아,
장난이에요. 풍형은 지금 티어 어떻게 되세요, 풍형은?
난 실버죠.
아, 무슨, 왜 실버예요? 형님 제일 먼저 갔었는데, 시즌 사 때, 형님이. <laughs>
<laughs> 어, 그렇게 됐습니다. 예. 다 금방 가면 되지 뭐.
아, 그렇습니다. 네.
요즘 캐리병 걸려가지고요.
됐어요.
네. 음흠.
캐리 좀 하고 싶어서요.
네. 봉준씨! 봉준씨? 뭐 별풍, 예, 어, 별풍 터졌어요?
아, 예, 예.
왜 말이 없어?
아니, 아니요. 네, 좀, 아니, 좀.
어.
별풍으로 하루 종일 한 열두 개 터졌나, 지금 오늘?
<laughs>
와, 거의 아이엠에프 와가지고.
죽겠어, 나도 안 터져. 예.
뭐 거의 뭐 메말라가지고 팬가입 두 명 했나요, 지금?
아, 그래요? 음.
지렸어.
거짓말, 거짓말.
음.
아, 진짜입니다. 너무 팬가입이 없어가지고.
열두 개.
아, 근데 그나저나 그 거시기 그 뭐요? 어떻게 오늘 그러면 진행이 어떻게 로이조님이 이렇게 뭐 초대해가지고 하는 거라면서.
네, 저도 뭐 그렇게 들었는데.
네.
아, 그
게임은
지금 초대 해가지고 방 준비하면 되나요, 지금?
팀장이에요?
네, 초대해가지고 아마 상대편 비제이들 다 준비돼 있나?
그러니까 상대편 비제이들이 준비해야 되는데 상대편 비제이 연락처 아는 사람이요, 지금.
나 알고 있는데.
어, 마이콜 형이 이제 우리랑 거니까.
코리한테 전화해볼까?
저쪽에서 아마 대장령님이 다 초대할 것 같은데 준비됐다 그러면은 방 만들면 될 것 같은데.
네.
그러면 사, 사용자 설정 어디?
어디 보자.
근데 서버 통합될 필요 없나요? 서버 맞출 필요 없나요? 이거는 딱히?
서버는 맞출 필요 없고 친구 추가를 받아주셔야 돼요.
아, 친추구만 하면은?
엠엑스엠 로이조 그거 제가 친구 추가 다 보냈거든요.
오케이. 네.
엠엑스엠에서.
저도 보냈어요.
어, 엠엑스엠 로이죠.
제가 보내놨는데 바, 받아주셨나? 예, 받아주셨.
네, 받았어요.
여보세요?
풍형님이랑 그 소나님이랑 불량형 어떻게 되세요?
어, 마이콜 준비됐어, 니네 팀?
네.
니네 팀 마이콜 준비됐냐고? 어.
풍형 친출됐고.
아직 준비도 안 됐다고? 어.
여기 있다.
뭐? 니네 팀,
엠엑스엠 리조.
아, 야, 니네 팀, 그, 마이콜, 닌겐자이라, 인간젤리, 머독, 대장령이야. 어.
네.
야, 이겼다, 이겼어.
어, 연락해서 어떻게 해봐.
이겼다.
마이콜 형, 네.
저쪽에 팀도 모른다. <laughs> 이겼다.
마이콜, 마, 마이콜 형 지금 롤 중이라는데?
음.
없애버리면 되겠네, 우리가.
네, 이거 엔씨에 응징당할 각인데, 이거. 예.
<laughs>
각이, 엔씨에 응징, 응징당할 각이에요, 이거.
잘했는데. 우리 이렇게 미리미리 모여가지고 다 이렇게 다 준비 다 해놨는데.
네, 이거 후폭풍 셉니다. 이거 저 알아요, 이거 저는. 예. 후폭풍 셉니다.
오케이?